내 마음과 같을까?
그냥 이미 뭐 결과는 세 시 때 이미 정해졌던 건데 뭐 그냥 겸허히 받아들여야지 뭐.
쓸쓸한 마음을 노래로 달래려고요.
아,
던진 그거 뭐지?
음, 음.
송진가루? 그거잖아.
제가 저에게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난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안녕. 다녀와요. 너무 슬프지? 왜 이때 나가는 거지? 이어서
아, 한 명씩 노래 끝날 때 나가는 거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 볼까요? <laughs>
그러면 늘 바라만 보네요. 하루가 지나가고 또 하루가 지나도 그대 숨소리 그대 웃음소리 아직도 나를 흔들죠. 그대에겐 아무런 의미 없단 걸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날을 난 기도해왔죠. 푸르른 나무처럼 말없이 빛난 별처럼 늘 바라만 보고 있는 나를 그댄 알고 있나요? 딱이지. 늘 나 오늘까지만 혼자 연습해왔던 사랑의 고백들도 묻고 싶죠. 그댄 잘 지내는가요? 함께하는 그 사람이 그대에게 잘해주나요? 바보 같은 걱정도 부질없단 걸 알지만 눈물 없이 꼭 한 번쯤 말하고 싶었죠. 사랑한다고.
그럼 술 먹지 말아야지. 맨날 술 먹는데.
먹을 거야. 맥주도 솔로 맥주네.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왜 이렇게 높냐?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아니 뭣도 아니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인 아무것도 이젠 할 수 없어. 당신이 너무 좋아. 사랑하다 헤어지면 다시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
주저 그만 떨겠습니다. 나 술 맥주 한 캔 먹었는데 위스키 먹은 줄 알겠네.
전원이 꺼졌습니다.
좀 기분 풀렸어요?
아, 그냥 뭐 멍 때리고 있어요.
저는 기분 풀렸어요. 저요, 저. 전 풀렸습니다. 아니야, 하나만 더 해야지.
전원이 켜졌습니다.
다녀와.
안녕하세요.
다녀왔습니다.
아휴, 진짜 존나 짜증나네. 아이씨. 괜찮아요?
아니 그냥 뭐, 아니 나, 아 뭐 노래 부르고 뭐, 아 뭐 부르 별로 부르고 싶지가 않은데.
형 하나 할 거예요? 왜요? 아니 우리끼리 놀아야 될 거야. 형, 너, 형이랑 나랑 둘밖에 없어.
아이, 그냥 멍 때리고 있어.
아, 그럴 수 없어. 텐션 떨어져. 노래하는 거면 노래를 풀어야 됩니다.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참 예뻐요 내 맘 가져간 사람, 가을밤 잠 못 드는 사랑 준 사람, 짧게 웃고 길게 우는 사랑 준 사람, 꼭 한 번만 내게 말을 걸어준다면, 꼭 한 번만 웃는 얼굴 보여준다면, 꼭 한 번만 내민 손을 잡아준다면 밤하늘을 날 수도 있을 텐데.
형 쉬고 싶으면 쉬어도 돼. 혼자 잘 놀아요. 음, 편한 대로 하세요, 형님.
아, 움직여도 돼요?
전 저대로 놀게요.
아, 방수 좀 있어야겠다. 아.
네, 쉬세요, 형님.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노래픽 기가 막히죠? 저의 감정을 솔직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휴, 씁쓸하구만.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그대를 사랑했지만 사랑했지만 마지막 너의 얼굴이 보여 너무 아름다워요. 이제 다시는 볼 수 없음에 한 번 더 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너무 잔인한 일이야. 이 많은 널 지웠어. 며칠 사이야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되뇌었었지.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있어. 나를 봐 이렇게 곁에 있어도 널 갖지 못하잖아. 다 풀어 다 풀어 노래를 풀어. 속상해하지 마 영수. 이제 시작이야. 뭐 아니긴 한데 시작은 아닌데 여튼 할 수 있어. 노래를 푸는 거야. 살고 집일 때면 돌아온다 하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하, 역시 역시 좋았어. 할 수 있어.